감정이입이 지나치면 생기는 문제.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감정이입이 지나치면 생기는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감정이입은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중요한 능력입니다. 하지만 감정이입이 지나칠 경우 다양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감정이입이 지나친 상황에서 생기는 문제를 다양한 사례와 특징을 통해 분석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1. 지나친 감정이입이 주는 심리적 부담. 첫 번째로 살펴볼 주제는 지나친 감정이입이 주는 심리적 부담입니다. 감정이입은 기본적으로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고 그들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능력입니다. 그러나 감정이입이 지나치면 타인의 감정을 너무 깊게 받아들이게 되어 자신의 감정이 혼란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나 가족이 겪는 어려운 상황에 지나치게 감정적으로 몰입하면 그들의 고통을 마치 자신의 것처럼 느끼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고 타인의 감정에 휘말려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특히 감정적으로 민감한 사람들은 이러한 경향이 더 두드러질 수 있습니다. 타인의 감정을 지나치게 내면화하면 나 자신을 돌보는 데 소홀해질 수 있으며 이는 장기적으로 심리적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지나친 감정이입은 정서적 탈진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타인의 문제를 깊이 이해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다 보면 자신의 감정적 에너지가 빠르게 소모됩니다. 이는 결국 감정적 피로로 이어지며 타인과의 관계에서 지속적으로 감정적 부담을 느끼게 됩니다. 특히 도움을 주고자 하는 의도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그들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고 느낄 때 더욱 큰 무력감과 좌절을 경험하게 됩니다. 특징적으로 지나친 감정이입은 대인관계에서 불필요한 갈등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감정이입이 심한 사람은 타인의 감정을 지나치게 중시하게 되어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거나 표현하지 못하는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이는 대화의 균형을 깨뜨리며 관계에서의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타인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마음이 강할수록 자신의 문제를 방치하게 되는 악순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파트 2. 지나친 감정이입이 대인관계에 미치는 영향. 두 번째로 살펴볼 주제는 지나친 감정이입이 대인관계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감정이입은 상대방과의 유대감을 형성하는 중요한 도구이지만 지나칠 경우 그 관계에 역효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지나친 감정이입은 상대방에게 부담을 줄 수 있으며 그들의 감정을 지나치게 분석하거나 해결하려는 시도로 인해 오히려 관계의 긴장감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지나치게 감정적으로 상대방에게 몰입하다 보면 그들의 감정에 대한 과도한 책임감을 느끼게 됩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슬퍼하거나 화를 낼 때 자신이 그것을 해결해줘야 한다고 느끼며 그들의 감정 변화를 직접적으로 조정하려고 시도할 수 있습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부담을 줄 뿐만 아니라 자신 역시 끊임없이 상대방의 감정에 집중해야 하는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생기는 또 다른 문제는 의존적인 관계의 형성입니다. 감정이입이 지나친 사람은 타인의 감정을 지속적으로 돌보려고 하며 그 과정에서 상대방이 자신에게 지나치게 의존하게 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건강하지 않은 관계로 이어지며 상대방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반대로 감정이입을 많이 하는 사람은 상대방이 자신의 도움을 필요로 하지 않거나 거리를 두려고 할 때 심한 상실감과 배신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특징적으로 지나친 감정이입은 상호 의존적인 관계를 초래하며 이는 장기적으로 관계의 불안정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지나치게 돌보면서 자신의 감정은 뒷전으로 밀리게 되고 이로 인해 관계 내에서 갈등이 생기거나 상대방이 감정적으로 소모됨을 느끼게 될 수 있습니다. 파트 3. 감정이입의 조절이 필요한 상황과 그 중요성. 마지막으로 살펴볼 주제는 감정이입의 조절이 필요한 상황과 그 중요성입니다. 감정이입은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이를 적절하게 조절하지 않으면 오히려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감정이입을 언제 어떻게 조절해야 할까요? 감정이입을 조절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균형입니다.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그들의 감정에 지나치게 몰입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나 가족이 힘든 상황에 처했을 때 그들의 감정을 존중하고 공감하는 동시에 그 감정을 해결하려는 책임을 스스로에게 지우지 않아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자기 보호입니다. 자신의 감정 상태를 지속적으로 체크하고 필요할 때는 타인과의 거리를 조절할 줄 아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특히 전문적인 도움이 필요한 경우라면 감정이입을 통해 자신이 그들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기보다는 전문가의 도움을 추천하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지나친 감정이입은 종종 우리가 감정적으로 준비되지 않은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심각한 심리적 문제를 겪고 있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은 그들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적절한 전문가의 도움을 찾도록 권유하는 것입니다. 또한 감정이입을 적절하게 조절하기 위해 자기 경계 설정이 중요합니다. 경계를 설정함으로써 우리는 타인의 감정을 받아들이면서도 스스로의 감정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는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예를 들어 타인의 감정을 지나치게 받아들여 자신이 감정적으로 소모되지 않도록 감정적인 상황에서 스스로 거리를 두는 기술을 익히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감정이입이 지나치면 생기는 문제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심리적 부담, 대인관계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감정이입의 조절 방법을 통해 감정이입을 적절히 관리하지 않으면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문제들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감정이입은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중요한 요소이지만 그 균형을 맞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감정이입을 통해 타인의 감정을 존중하면서도 자신의 감정적 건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